중개의뢰, 중개계약. 중개계약은 중개대상물의 매매, 교환, 임대차, 그 밖의 권리의 득실 변경을 하도록 하는 중개의뢰인과 개업중개사 간의 계약이다. 중개계약은 구두로 할 수 있으나 전속중개계약 체결 시에는 법정 서식을 사용하여야 한다. 개업공인중개사의 숫자에 따라 공동중개계약과 단독중개계약으로 구분할 수 있다. 중개보수를 정하는 방법에 따라 정가중개계약, 정률중개계약, 순가중개계약 등으로 구분할 수 있다. 공인중개사법에서는 순가중개계약을 명문으로 금지하고 있지는 않으나 법정 중개보수를 초과할 경우에는 위법이 된다. 우리나라에서 가장 일반적으로 행하여지는 중개계약의 형태는 일반 중개계약의 형태로서 이는 개업공인중개사의 보수에 대한 보장이 약하고 거래가격도 낮게 형성될 가능성이 있다. 독점중개계약은 보수면에서 개업공인중개사에게 가장 유리한 형태의 중개계약이다. 전속중개계약은 중개계약 기간 중에 중개의뢰인이 스스로 발견한 상대방과 직거래를 한 경우에는 개업공인중개사가 중개보수 상당 금액을 받을 수 없으나 독점중개계약은 이러한 경우에도 중개보수 상당 금액을 받을 수 있다. 공동중개계약은 개업공인중개사가 상호 협력하여 중개하는 형태이므로 시간과 비용이 절약되어 업무의 신속함을 추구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다. 중개계약이 종료되는 사유로는 중개의 완성, 중개계약 기간의 경과, 중개목적물의 멸실, 중개계약의 해지 등이 있다. 일반 중개계약은 중개의뢰인이 불특정 다수의 개업공인중개사에게 경쟁적으로 중개를 의뢰하는 방식을 말한다. 독점중개계약의 특정 개업공인중개사에게 독점적으로 중개의뢰를 하는 계약 형태로서 계약이 체결되면 거래를 누가 성사시키든 간에 그 개업공인중개사가 보수를 받게 된다. 전속중개계약이란 중개의뢰인이 중개를 의뢰함에 있어서 특정 개업공인중개사를 정하여 중개대상물을 중개하도록 하는 계약을 말한다. 순가중개계약이란 중개의뢰인이 미리 매도 또는 매수 가격을 제시하여 그 가격을 초과하는 금액을 개업공인중개사가 보수로 취득하도록 하는 계약을 말한다. 중개계약을 서면화하게 되면 중개보수를 반드시 기재하여야 하고 중개보수는 법정 보수 범위 내에서 주고받게 된다. 중개계약은 낙성, 불요식, 유상, 쌍무계약이며 노무공급계약으로서의 성질을 지닌다. 거래계약은 권리를 이전하고자 하는 자와 권리를 취득하고자 하는 자 사이에 체결되는 계약이다. 현행 공인중개사 법령에서는 중개계약 중 전속중개계약과 일반중개계약을 명문화하고 있다. 중개보수에 대한 약정이 없는 경우에도 개업공인중개사의 중개행위가 개입되어 거래계약이 체결되면 중개보수 청구권이 발생한다.